안녕 여러분, 유라입니다. 여러분, 연말 연초 잘 보냈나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춥다고 또 집에만 있는 거 아니죠?
자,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해서 유라님한테도 또 신나는 새해를 보내기 위해서 멋진 선물을 준비했어요.
우와, 선물이다! 뭐가 엄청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우와! 감사합니다. 아니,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어디 하나씩 하나씩 꺼내볼까? 일단 여기 위에 이렇게 동결건조칩 또 요즘 유행하잖아요. 과일이나 야채 이런 걸 건조시켜서 이거 말린 건데 유라 또 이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한번 뜯어서 한 번씩 먹어보겠습니다. 음, 달콤한 딸기향. 안에 우와! 딸기가 통째로 들어있어. 음, 너무 맛있다. 안쪽도 이렇게 잘 건조가 됐습니다. 이게 막 솜사탕처럼 입 안에서 녹아요. 음, 음, 아껴 먹어야지. 이번에는 사과랑 배 이렇게 있는데, 와, 사과도 엄청 큼직큼직하게 들어있습니다. 또 먹어볼까? 음! 음! 그냥 먹으면 새콤한 맛이 더 강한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달콤한 맛만 엄청 강해요. 그리고 딸기는 되게 파사삭 부서지는데 얘는 진짜 끝맛이 사과를 살짝 씹는 것처럼 사과의 식감이 살아있다고 해야 되나? 음, 너무 맛있다, 얘. 이쯤 되니까 배도 엄청 궁금하거든요? 유라가 배는 진짜 안 먹어봤어요. 어, 얘는 뭔가 가루가 더 엄청 많아. 와, 진짜 크다. 배? 배에서 나는 향은 안 나는데 음! 음! 마시멜로 말렸을 때 식감이 나요. 음, 음, 식감 너무 재밌는데? 근데 유라는 일 등을 꼽자면 딸기가 유라의 최애, 최애 동결 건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동결 건조를 좋아하나요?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자, 그 다음. 오! 문구 세트! 와! 이제 또 신학기잖아요. 신학기 되면은 이제 다 쓴 연필도 버리고 이제 이렇게 새로운 연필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또 어떻게 유라가 이렇게 필요한 줄 알고 준비를 해주셨어요. 안에는 이렇게 연필 세 개, 지우개, 뭐 연필깎이, 연필깎이에도 이렇게 하츄핑이 그려져 있고요. 연필 보호 캡이 두 개가 들어있네? 왜 세 개가 아니라 두 개지? 이거는 연필 교정기인 것 같습니다. 먼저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필 깎기가 있지만 유라는 이렇게 큰 연필 깎기가 있다고요? 우! 이 소리도 너무 좋아.
오, 여기 약간 나무가 조금 붉은 색깔이네? 자, 그럼 한번 써볼까? 오, 잘 써져, 부드럽게. 유라야. 만약 틀렸으면 치우개를 사용해서. 오, 잘 지워져. 오! 느낌표를 적었는데 깨끗하게 지워졌습니다. 아, 좋아, 좋아. 이제 아직 연필 잡는 게 힘드신 우리 친구들은 요 연필 교정기를 이용하면 좋아요. 이렇게 잡고 쓸 수 있게 연필은 딱 이렇게 쥐고 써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쓰면 아주 좋아요. 이 상태로 필통에 넣으면 이 심 때문에 막 필통이 지저분해질 수도 있고 연필이 부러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보호캡을 이용해서 딱 닫아 놓으면은 아주 안전하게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패션템이기도 해요. 이쁘잖아요. <laughs> 다음엔 우와! 너무 귀여운 하츄핑 컵이 들어있네요. 또 학교에서 목마를 때 정수기에 종이컵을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컵을 사용하고 그냥 물로 씻고 하는 것이 더 환경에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예쁘잖아요. 따뜻한 코코아를 마셔도 되고, 왜냐면 이게 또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온도 아주 잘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유라의 겨울을 책임질 컵. 또 물도 많이 마셔야 되거든요. 쉬는 시간 중간중간에 여러분 수분 섭취 꼭 하세요. 오! 너무 귀여워! 스마트톡! 이거 이제 핸드폰 뒤에 붙이면은 편하게 이렇게 거치도 할 수 있고 잡기도 편한 거거든요. 그리고 일단 너무 귀엽잖아요. 자, 유라의 핑크색 핸드폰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잘 어울리잖아. 자, 이 위치가 또 잘 맞춰야 되거든요. 완벽한 비율. 아, 좋습니다. 딱 맞습니다. 이렇게 꾹 눌러주면은 짜잔! 유라 핸드폰에 하츄핑 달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꾹 붙이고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핸드폰 잡기 너무 편하죠. 이러면은 손가락이 가끔 아플 때가 있거든요. 한 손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거치대로 쓸 수도 있습니다. 또 여기다가 이렇게 스티커 또 붙일 수 있거든요. 오, 아주 아주 귀여워. 와! 어때요? 제 핸드폰? 너무 예쁘죠? 이렇게 편하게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뭘까요? 우와! 이거 색칠 공부 아니에요? 와, 이렇게 여러 가지 도안들이 들어있어요. 양도 엄청 많다. 음, 아, 이래서 이렇게 또 색칠놀이를 하라고 여기 이 사인펜을 선물해 주신 거군요. 총 이십사 색! 종류도 엄청 많아요. 오, 그럼 이걸 사용해서 한번 색칠 한번 해볼까요? 트윙클핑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정해져 있는 색깔 말고 유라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 자, 이 자주색 이용해서 여기 모자 부분. 오, 색깔도 아주 잘 나와. 음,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노란색을 이용해서 음, 예쁘다. 오, 이 형광. 이 형광 핑크색으로 머리 칠해줄게요. 음, 그럼 우리 트윙클핑의 얼굴 색깔은 연두색으로 해보죠. <laughs> 귀엽고 사랑스러운 위키드가 됐네. 짠, 짜잔! 이렇게 유라가 알록달록한 트윙클핑을 색칠해 봤습니다. 와, 이렇게 집중해서 색칠하니까 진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고 정말 재밌는데요? 오, 이제 집 가서 나머지 색칠놀이도 한번 해봐야지. 자, 이렇게 유라가 피디 삼촌에게 아주 멋진 선물을 받았는데요. 동결건조도 너무 맛있고 컵도 그렇고 학용품이랑 색칠놀이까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우리 친구들도 새해 기념으로 친구들이나 부모님한테 이렇게 간단하고 멋진 선물을 해보는 거 어떨까요? 그럼 정말 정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이천이십오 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친구들, 유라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아이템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안녕!